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헐. 아, 좋지.
아,
아이고, 좋다.
예. 자, 반갑습니다. 저는요, 어, 예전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 왕의 남자의 그 줄타기 대역을 하면서, 어, 이준기 씨와 그 감우성 씨를 내가 주를 지도를 하고 많이 했던, 예, 남사당의 권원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아이고, 어쨌거나 이렇게 뜨거운 날씨에 불과하시고, 예, 이렇게 앉으셔서 오늘 여러분 함께 신명나게 한번 놀아보는데, 여보게, 자, 올라왔으니까 출판 한번 벌려보자꾸나.
헐시구. 예. 헐시구.
그런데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오긴 놀라왔네 말이야. 저기까지 건너가기가 천리가 지척이요 지척이 천리로구나.
헐시구.
내가 여기서 저기까지 잘 건너가면 제주가 용코, 못 건너가면 제주가 매주가 되는 판이니 줄장단을 둥둥 쳐놓고 건너가는데 이것이 장이 어렵구나.
건너가면 그렇지요. 헐. 헐시구.
얼씨구.
헐. 아, 헐시구.
던져라. 헤이, 쫓아.
좋지.
얼씨구.
아, 헐시구.
히.
좋지. 헐시구.
차.
아, 헐시구.
아이고, 아, 여보게, 아이고, 보실만 하시죠? 예. 때려라. 얼씨구.
아, 헐시구.
으쌰, 못 땡겨야겠다. 아이고. 자, 그건 그렇고, 자, 이제 하나 더 보여드리고, 또 우리 멋진 젊은 제자가, 네, 또 멋지게 또, 예, 또 한번 신명나게 한번 또 보여드릴 것인데, 여보게, 이번에는 양발들어 코차기를 한번 해보자꾸나.
헤이! 허이시고, 헤이! 허이시고,
하다가 진짜로 내 코를 차게 되면은 내 코가 묵사발이 되니, 정신 바짝 차려놓고 차는 흉을 한번 내볼 것인데, 이렇게 차는 것이랬다.
그렇지요. 허이시고,
때리게, 얼씨구, 됐어.
헤이!
됐어, 됐어, 됐어.
아, 허이시고, 오케이! 허이시고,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그나저나 박수 소리가 굉장히 서운하게 나오네요.
요게 박수가 서운한 거보다 여기 충청도라 그런지 박수가 느려.
예. 그렇지.
우 이렇게 느려. 빨리 쳐야 되는데. <laughs> 그런 거요.
여보게, 느린 것도 느린 거지만 앞에서 선생님이 줄을 정말 잘 타놔서 그런지 별로 기대들은 안 하시는 것 같네.
헤이! 헤이, 그렇지. 그렇지요. 우리 제자도 잘하는데 말이요.
그렇지. 그래서
아이고.
어쩌겠는가. 지금부터 줄판을 한번 열어보는데 일단 타령 장단을 슬쩍 남겨놓고 가는 것이렸다.
그렇지.
덩, 쿵.
좋다.
저보게 이렇게 줄을 설렁설렁 타니 앞에서도 재밌게들 보셔서 그런지 조금 지루해하시는 것 같네.
그렇지요. 나도 재미가 없네.
그래서 이번에 어떤 재주를 부리는 거 하니 오늘 관객분들을 쫙 둘러보니 우리 어머님도 유독 많이 들어오셨네.
그렇지요.
그래서 내가 생각나는 재주가 하나 있는데 어떤 재주인고 하니 옛날 시골 아낙네들은 치마를 옆구리에 슬쩍 끼고 버선발로 기품 있게 점잖게 아장아장 걸어가는데 요즘 여자분들은 어떻게 걸어가는고 하니 뼈다 구두를 신었으니 엉덩이는 하늘로 삐삐 쭉 올라가고 하요놈의 엉덩이가 가만히 있으면 될 것인데 동쪽으로 갔다 서쪽으로 갔다 아주 우도 방정이 떠면서 가는 것이렸다.
어떤 재주요? 슬쩍 끼고 헐시고 헐시고 그렇지요. 헐시고 그렇지요.
장단이 느리면 재미가 없으니 장단을 바짝 몰아놓고 한번 건너가 보는데 아요것이 장이 어렵던 것이렸다.
그렇지.
정의정의 좋고
헐시고 헐시고 좋다. 좋지. 헐시고 좋다. 헐시고 좋지. 헐시고 헐시고 좋지. 헐시고. 아이고 잘한다.
더보게 이번엔 장단을 몰아봅시다.
헐. 그렇습니다.
장단을 몰아놓고 옆상홍 제비를 양 좌우측이라서 한번 건너가 보는데 장이 어렵던 것이렸다.
헐. 헐시고
정의정의 좋고
헐시고. 아, 헐시고.
아이, 얼씨구. 아이, 잘한다.
그나저나 박수 치신 분들만 한 백 년 오래오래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지금 여보게, 그래도 내가 이렇게 몇몇을 살펴보니 박수를 안 치신 분들은 어떻게 할까요?
예. 그렇지. 박수를 안 치신 분들은 사시든지 마시든지 뭐 알아서들 하셔야죠.
헤이! 아이, 그렇습니다. 아, 헛죠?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어디 잘 타는 것 같아요? 즐거우신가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헐시고, 헤이!
그래서 이번에도 이 아픔 꾹 참고 한번 넘어가 보는데, 요번엔 쌍홍 제비에다가 옆쌍홍 제비를 곁들여서 한번 놀아보는데 장이 어렵던 것이 이렸다.
헐시고,
청이정이정고.
헤이! 아, 헐시고, 좋다.